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6월 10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며칠 전 소식 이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오늘도 이전에 전해드렸던 내용들을 업데이트하는 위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Z 폴드 6와 플립6의 공식 마케팅 이미지가 카자흐스탄 삼성 공홈을 통해 유출이 됐었고, 유출된 모습을 확인해보면 이번 폴드6 같은 경우 실버 섀도우 색상이 메인, 그리고 플립6는 블루 색상이 메인 마케팅 색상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새로운 카메라 링 적용, 테두리 프레임 플랫형으로 변경과 같은 부분에서 확인됐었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패턴으로 모자이크가 된 추가적인 공식 홍보 이미지가 IT울츠가 에반릭스를 통해 유출이 되었는데, 모자이크돼서 사진을 축소시켜야 대강 확인해 볼 수 있고, 확인해봤을 때 이전에 유출됐던 것처럼 폴드6는 실버 섀도우, 그리고 플립6는 블루가 메인 색상인 것으로 보여지며, 갤럭시 링과 워치 울트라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갤럭시 링 같은 경우 실버, 골드, 블랙 색상이 이전 내용대로 출시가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워치 울트라 같은 경우 스트랩이 오렌지색이 사용되었으며 단독 규격으로 변경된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버즈3 프로도 공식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확인해보면 실제로 이전 루머 내용대로 에어팟 콩나물 형태로 변경된 모습을 확인해볼 수 있으며, 이미지를 확인해봤을 때 실버 섀도우 색상으로 추정됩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플립6 같은 경우 4000mAh 배터리가 탑재되면서 플립5보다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고, 그리고 폴드6 같은 경우 4400mAh로 전작과 동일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엑스유저 판다 플래시를 통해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폴드6와 플립6 모두 전작 대비 배터리 타임이 10% 정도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구조 변경이 되면서 배터리 교체도 이전보다 훨씬 쉬울 것이라고 합니다. 또 국내 매체를 통해 보도가 된 내용에 의하면 디스플레이 단품 수리를 확대하면서 수리비 부담을 더욱 줄일 것이며, Z 폴드5 기준으로 최대 19만 5,500원을 아낄 수 있게 되면서 48만원대의 수리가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폴드6 내부화면 수리 비용도 똑같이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폴드6 카메라 관련 내용에 대해서 IT울츠가 아이스유니버스를 통해 언급이 되었는데, 이전에 언급됐던 대로 이번 폴드6는 폴드4, 폴드5에 탑재가 된 동일한 카메라 센서가 탑재되고, punch hole, selfie 카메라, UDC 카메라 모두 조리개 값도 동일하다고 하며, 커버 화면 기준 23.1대 9에서 22.1대 9로 바뀌고 사각형의 플랫한 테두리 적용 말고는 사실상 폴드 5.5 느낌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커뮤니티를 통해 공개가 된 이미지가 있는데, 해당 이미지에서 이번 플립6와 폴드6 모두 방수방진을 지원하면서 IP68 방수방진 지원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새롭게 언급되었는데, 출처가 밝혀지지 않아 단순히 참고 용도로만 참고 부탁드리며, 업데이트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한 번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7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6와 폴드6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S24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도 삼성 공식 혜택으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삼성의 기본 사전 예약 혜택 말고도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통신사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40만원 정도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만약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원치 않을 경우 대신 이번에 출시될 삼성 웨어러블 제품들, 그러니까 버즈3나 워치7, 갤럭시 링과 같은 제품을 폰의 달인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6, 폴드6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